한 푼 줍쇼? 응? 한 푼 줍쇼? 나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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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숭이 나가. 나가세요. 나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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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, 그럼. 응, 해봐. 응? 응? 해봐. 뚱이. 해봐. 응? 요거 먹고 싶으면 해봐. 뚱이. 응? 응? 아니야? 응? 응? 나가. 이제 나가. 이제 나가. 나가. 안 나가? 안 나가? 뚱이야, 안 나가? 나가셔도 돼요. 음. 나가. 이제 나가. 얼른. 나가. 이제 그만 먹어. 많이 먹었다 아니가. 얼른 나가. 얼른 나가. 그럼 하나만 더 먹고 나가. 어떻게 할게요? 어? 어떻게 하나만 더 먹고 나갈게요? 아니면, 응? 왜 뒷다리를 왜, 왜 나가세요? <laughs> 나가세요. 왜요? 왜, 왜, 왜? 왜 뒷다리를 왜 올리고 그러세요? 야? 야? 뒷다리를 왜요? 이건 왜요? 이거, 이거를 왜 때리려고? 아빠 때리려고? 응? 아빠 때리려고 뒷다리 올리는겨? 응? 응? 어떻게 하는겨? 아빠 때리려고 지금 올리는겨, 이거? 뒷다리를? 응? 응? 이거 뒷다리를 아빠 때리려고 올리는겨? 그럼 뭐요? 시방. 응? <laughs> 야, 뭐 하냐? 응? 뭐 어쩌라고? <laughs> 야, 하나만 더 주면 나갈겨? 하나만 더 주면 나갈겨? 하나만 더 주면 나갈 거지? 나갈 거지? 하나만 더 주면? <laughs> 알았어, 하나 더 줄게. 하나만 더 먹고, 자. 어. 이제 나가. 이제 나가. 많이 먹었다, 아이가. 얼른 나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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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가세요, <laughs> 이제. 뒷다리 올리지 마시고. <laughs> 왜 뒷다리를 자꾸 그, 그 펠라고 그러는 게요? 응? 저를 펠라고 그러는 거예요, 이거. 이거 왜 뒷다리를 왜 쳐요, 자꾸. 야?